이제 암세포 끝입니다. 암 연구 이십 만에 찾았다. 세계적인 암 권위자가 말하는 암치료 새로운 패러다임. 암세포만 골라 씨 말리는 압도적 일 위 이것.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최신 건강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 박테리아나 효모 같은 단세포 생명체에는 삶과 죽음만 있을 뿐 노화는 없습니다. 노화는 다세포 생명체에서만 나타납니다. 다세포의 특징은 세포 분화를 통해 다양한 조직을 만든다는 점이고, 동일한 유전자 세트를 가진 세포라도 어떤 유전자를 쓰느냐가 달라집니다. 이 사용 차이를 만드는 과정을 후생 유전학적 조절이라고 합니다. 후생 유전학적 조절로 유전자에 남는 표지는 세포 분열 후에도 유지되기 때문에 복제 과정에서 오류가 생기면 매 분열마다 조금씩 축적됩니다. 그 결과 필요한 유전자의 활성이 줄거나 필요 없는 유전자의 활성이 올라가면서 세포는 자신이 속한 조직의 정체성을 서서히 잃어갑니다. 저는 이것이 노화의 근본 원인이라고 봅니다. 나이가 들수록 질병 위험이 커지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 설명됩니다. 후생 유전학적 조절 오류가 누적되어 암억제 유전자처럼 꼭 필요한 유전자의 기능이 떨어지면 원래는 암세포를 골라 사멸시켜야 할 능력이 약해지고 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양한 퇴행성 질환 역시 비슷한 원리로 발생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 설명 중 하나일 뿐입니다. 건강 수명 연장은 결국 건강한 세포를 지키는 데서 시작됩니다. 건강한 세포 유지는 후생 유전학적 조절 오류를 줄이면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다만 이 과정이 워낙 정교해서 인위적으로 통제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현재 알려진 바로는 고용량 비타민 비삼가 후생 유전학적 조절에 관여하는 효소 기능을 자연스럽게 조절해주는 만큼 비교적 안전한 접근이라고 판단합니다. 현대의 주류 암 치료는 특정 암 유전자 돌연변이를 겨냥한 표적 치료입니다. 그러나 이 치료를 받았던 환자에서도 재발이 흔하고 재발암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기존 돌연변이 외에 새로운 암 유전자 돌연변이가 추가로 생긴 경우가 거의 예외 없이 발견됩니다. 이런 새로운 돌연변이는 정상세포가 아니라 치료 후 살아남은 소수의 암세포에서만 발생합니다. 즉 재발은 정상세포가 새로 암화한 결과가 아니라 제거되지 않고 남은 잔존 암세포가 새로운 돌연변이를 얻어 다시 자란 결과입니다. 완전관해 판정을 받았다 해도 몸 안에 남은 암세포 수는 많아야 수십억 미만입니다. 인체가 약 육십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졌다는 점을 생각하면 비율은 극히 낮죠. 그럼에도 새로운 돌연변이는 늘 잔존 암세포에서만 생깁니다. 이유는 암세포가 되면 죽어야 할 세포를 제거하는 방어기전이 망가져서 죽어야 할 때 죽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돌연변이가 정상 세포에서 생기면 사멸로 정리되지만 암세포에서는 그렇지 않아 재발의 씨앗이 됩니다. 이 점에서 돌연변이 자체만을 겨냥하는 표적 치료로는 재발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돌연변이가 생기는 순간 세포를 사멸로 이끄는 암화방어축을 강화하는 전략이 재발을 줄이고 완치에 가까이 가는 길이라고 봅니다. 저는 고지혈증, 녹내장, 치매 같은 퇴행성 질환도 후생유전학적 조절 오류가 쌓여 필요한 유전자는 제 기능을 못하고 필요 없는 유전자가 과도하게 작동하면서 세포 기능이 조금씩 무너지는 데서 비롯된다고 생각합니다. 비타민 비삼는 고용량에서 후생유전학적 조절을 강화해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항노화 및 다양한 퇴행성 질환에서 긍정적 결과가 보고되어 왔고 이는 제 관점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핵심은 효소를 무조건 올리거나 내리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면 올리고 과하면 낮추는 적절한 조절입니다. 이런 자동 되먹임 오토 피드백 조절은 인체가 오랜 진화 동안 익숙해진 물질일 때 가능해집니다. 현재로서는 비타민 비삼가 그 조건을 가장 잘 만족합니다. 암 치료와 관련해 저희 연구팀은 고용량 비타민 비삼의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해 폐암 환자 백십 명을 대상으로 임상 연구를 진행했고 유효성을 보고했습니다. 암 예방 측면에서는 호주 연구팀이 고용량 비타민 비삼로 피부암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임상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고지혈증 치료 효과는 오래전 의학교과서에도 실려있고 과거에는 주로 니코틴산 나이아신으로 연구되었지만 최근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 니코틴아마이드에서도 유사한 효과가 보고됩니다. 그동안 뚜렷한 예방법이나 치료제가 없었던 녹내장에서도 최근 고용량 비타민 비삼가 예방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임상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외에도 고용량 비타민 비삼가 치매 발병률을 낮추고 퇴행성 관절염 증상을 완화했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몸이 본질적으로 강력한 방어 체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암 없이 오래 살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암은 분열하지 말아야 할 세포가 분열하고 죽어야 할 세포가 죽지 않는 두 가지 문제가 한 세포에서 동시에 일어날 때 발생합니다. 현대의학은 이중 분열 신호의 과잉암 유전자 돌연변이에 집중해 표적 치료제를 발전시켜왔고 수명 연장에는 기여했지만 재발 문제는 남았습니다. 우리 몸에서는 매일 많은 암세포가 생기지만 대부분은 즉시 제거됩니다. 암세포가 생기는 순간 죽어야 할 세포로 분류되어 사멸 프로그램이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스위치의 핵심에 암억제 유전자 알유엔엑스 삼가 있다고 봅니다. 알유엔엑스 삼가 제대로 작동하면 암세포는 발생 즉시 사멸하지만 기능이 떨어지면 암세포가 살아남습니다. 만약 암 발생 후라도 알유엔엑스 삼 기능을 회복해 암세포에 선택적으로 사멸 신호를 줄 수 있다면 예방과 치료 모두에서 돌파구가 열립니다. 후보 물질을 찾는 과정에서 비타민 비삼가 부작용 없이 알유엔엑스 삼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확인했고 동물과 사람 연구로 가능성을 검증해왔습니다. 암 발생에는 두 축이 있습니다. 하나는 유전자 서열의 변화 돌연변이, 다른 하나는 유전자 삼 차 구조 발현 상태의 변화 후생 유전학적 변화입니다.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로 인한 돌연변이 유발을 줄이는 데 이론상 도움이 되지만 이미 생긴 돌연변이를 되돌리지는 못합니다. 반면 비타민 비삼는 후생 유전학적 조절을 통해 암억제 유전자의 기능을 회복 강화하는 데 관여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비타민C 같은 항산화는 돌연변이 발생 확률을 낮추는 쪽, 비타민 비삼는 암억제, 유전자 기능 회복을 돕는 쪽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알유엔엑스 삼 기능 저하는 주로 후생 유전학적 변화 때문입니다. 장기간의 염증, 극심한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이런 조절 기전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잠긴 삼 차 구조를 다시 열어 제 기능을 하게 만드는 열쇠인데 많은 후보 약물들이 비특이적으로 너무 많은 유전자를 동시에 건드려 부작용이 커졌습니다. 비타민 비삼는 세포 내 오토피드백 조절망을 통해 필요한 만큼만, 필요할 때만 조절이 이루어지도록 작동한다는 점이 다릅니다. 모든 생명체는 현재의 환경에 최적으로 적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노화와 함께 엔에이디 농도가 감소하고 이를 회복하는 것이 젊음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는 점에는 많은 근거가 쌓여 있습니다. 관건은 어떤 방식으로 회복할 것인가입니다. 비타민 비삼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체내에서 엔엠엔을 거쳐 엔에이디로 전환됩니다. 이 경로는 오토피드백 조절을 만들어 장수 유전자로 알려진 서튜인 에스아이알티유아이엔 계열의 활성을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균형 잡아줍니다. 반대로 진화 과정에서 섭취 경험이 거의 없는 형태를 인위적으로 많이 투여해 엔에이디만 급격히 올리면 서튜인의 과활성 같은 예기치 않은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노화 관리에서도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더 안전하다고 판단합니다. 현대 암 치료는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표적 치료 하나로 완치에 이르긴 어렵지만 과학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비타민 비삼로 암억제 유전자를 활성화하는 저의 접근은 기존 전략을 보완하는 한 축이 될 수 있고 더 우수하고 안전한 방법들이 임상 단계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생명현상이 워낙 복잡하기에 단순한 모델에서 얻은 결과는 반드시 임상에서 재확인되어야 합니다. 저 역시 이천오 년 동물 실험의 발견을 이천이십사 년 임상보고로 확장하기까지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 긴 시간 한 우물을 판 이유는 이 연구가 환자에게 실제 도움이 될 것이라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암에 대한 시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인체의 방어가 불완전하니 외부에서 강하게 개입해야 한다는 시각화학요법, 표적치료, 면역치료. 둘째, 인체에는 완전한 방어 체계가 있고 다만 붕괴되었으니 이를 원상복구하면 치료가 가능하다는 시각입니다. 후자가 주류가 되지 못했던 이유는 그 방어 체계의 작동 원리와 복구 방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알유엔엑스 삼 중심의 암화 방어축에 대한 연구는 이 두 번째 길을 여는 초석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세포 분열이 일어날 때마다 극히 낮지만 필연적으로 돌연변이가 생깁니다. 계산상 성인으로 성장하는 동안 암을 유발할 수 있는 특정 유전자에 돌연변이가 들어간 세포가 적지 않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건강한 이유는 암세포가 생성되는 순간 죽어야 할 세포로 분류되어 사멸되도록 하는 방어 프로그램 덕분입니다. 과거에는 피오십삼이 스위치로 여겨졌지만 한계가 확인되었고 저는 알유엔엑스 삼가 그 핵심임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보일슈타인의 다단계 암화 이론에 따르면 암유전자 활성화는 암화의 중간 단계쯤에서 일어납니다. 그 이전 이미 죽어야 할 세포가 죽지 못하는 전암 단계를 건드리지 못하는 표적 치료만으로는 재발을 막기 어렵습니다. 결국 전암 단계에서 무너진 방어축을 바로 세우는 전략이 함께 가야 완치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이천이 년 제가 암억제 유전자 알유엔엑스 삼를 보고했을 때 주목받은 이유는 많은 암 관련 유전자가 구조적으로 망가져 복구가 어려운 반면 알유엔엑스 삼는 잠들어 있을 뿐이라 재활성화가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그 열쇠가 비타민 비삼이었고 동물과 사람에서 예방치료 가능성을 확인하기까지 이십여 년이 걸렸습니다. 이는 시작일 뿐입니다. 인체 내부의 정교한 방어 체계를 제대로 활용한다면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암 예방치료법이 계속 나올 것이라 확신합니다. 암 발생 위험은 노화와 맞물려 커집니다. 세포 분열을 거듭하면 오류가 쌓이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후생 유전학적 표지 오류의 축적이 세포의 정체성 상실로 이어지는 것을 노화로 봅니다. 노화와 함께 늘어나는 여러 퇴행성 질환도 같은 이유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개선하려면 관련 효소들, 특히 서튜인 계열의 균형을 자연스럽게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비삼는 억제와 활성의 균형을 오토 피드백으로 조절해 진화가 마련해둔 리듬을 거스르지 않는 방법입니다. 반면 섭취 경험이 거의 없는 형태로 엔에이디만 급격히 높이는 방식은 아직 알지 못하는 부작용 가능성을 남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